목포의 한 숙박업소에서 이십 대 연인이 갓 태어난 신생아를 육십칠 일간 방치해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법원은 이들에게 감옥행을 선고했습니다. 광주지방법원 목포지원은 아동학대치사와 시체유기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남녀에게 각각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들은 연인 관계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서 칠월 사이 목포의 한 숙박업소에서 아이를 출산했습니다. 그리고 끔찍하게도 두 개월 동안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않아 결국 숨지게 했습니다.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이들이 신생아의 시신을 무려 십 일간 객실에 방치했다는 점입니다. 재판부는 이들의 행동에 대해 강하게 질타했습니다. 출생 후 사망에 이르기까지 두 개월 이상 부모로서 무책임하게 하루하루를 보냈다고 비판했습니다. 숨진 영아는 출생신고조차 되지 않았고 예방접종이나 건강검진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. 위생상태는 극도로 열악했고 기본적인 돌봄조차 받지 못했습니다. 시신은 쓰레기 더미에 방치되어 벌레가 생기고 훼손될 정도였습니다. 이 때문에 정확한 사망 시점조차 확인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. 법원은 이들에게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와 오 년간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도 명령했습니다. 피고인 어씨는 이십팔 세 남성이며 B씨는 이십일 세 여성입니다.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냅니다. 이십 대 미혼모, 경제적 어려움, 사회적 지원 부족 등 다양한 문제가 얽혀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단순한 처벌을 넘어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